말씀이 있는 교회, 그 말씀 전하는 교회, 말씀대로 살아가는 교회, 말씀의 빛교회.
네, 오늘은 신념이 깨져야 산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신념이 필요할까요? 필요 없을까요? 네, 필요합니다. 신념이 살아가면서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신념에는 어떤 것이 있습니까? 나는 이것만큼은 반드시 절대 나는 이건 양보 못해, 포기 못해, 이러한 신념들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물론 있고요. 그 신념이 깨지면 살 수 있을까요? 아니면 내 인생이 무너져 버릴까요? 근데 의외로 이 신념이 깨져도 죽지 않고 살아가는데 별 지장이 없습니다. 우리는 내가 붙들고 있는 이 신념이 깨지고 무너지면 내 인생이 망해버릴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더라는 거죠. 사실은 신앙함에 있어서는 신념이 이 양날의 검입니다. 어떤 면에 있어서는 대단히 필요하긴 하지만 어떨 때는 대단히 위험해요. 이게 깨져야만 하는 경우가 있더라 하는 겁니다. 오늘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부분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잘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고넬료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고넬료가 어떤 사람이냐라는 질문을 제가 한 30년 전에 들었어요. 사실 모태신앙이라 그때 20대 초반이었으니까요. 21살, 20살, 21살. 그때 고넬료라는 이름을 처음 들었습니다. 사실. 언제 들었냐면 군종장교 후보 면접을 보러 갔는데 고넬료에 대해서 얘기해 보라는 거예요. 교회를 열심히 다녔는데 고넬료라는 이름은 처음 들었어요. 대답을 못했죠. <laughs> 근데 그 고넬료, 아마 교회를 계속 다녀도 성경을 제대로 막 많이 읽거나 공부하거나 이러지 않으면 잘 모를 수도 있는 이름입니다. 왜냐하면 이탈리아 부대의 백부장이기 때문입니다. 이탈리아도 그렇죠. 이탈리아, 로마, 오늘로 치면 이탈리아 부대의 백부장 이름이 고넬료입니다. 그는 이탈리아, 로마죠. 당시 이스라엘을 압제하고 있던, 식민 지배하고 있던 이탈리아 부대의 백부장이었어요. 그러니까 그는 이방 사람이었죠. 그런데 그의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건하여 많은 사람들을 돕고 항상 기도하던 사람이 고넬료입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되는데 그때는 몰랐죠.
고넬료는 이방인이었지만 하나님을 어떻게 해서 믿게 됐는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을 잘 믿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이었어요. 근데 이 고넬료가 왜 중요하냐면 이방 선교 사역의 분기점이 되는 인물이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 복음은 누구에게만 퍼졌냐면 유대인들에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복음이 전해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이 바로 앞에 베드로는 8년 동안 중풍병으로 침상 위에 누워있던 누구를 살리냐면, 누구를 고치냐면 룻다에 있는 애니아라고 하는 여인을 고쳐줘요. 또 그리고 나서 욥바에 있는 다비다라는 여인을, 죽은 여인을 살리죠. 이 여인은 구제와 선행이 심히 많은 여인이었어요. 사람들이 와서 제발 베드로에게 살려달라고 부탁할 만큼 착한 일을 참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베드로가 가서 이 여인을 기도하여 다시 살립니다. 근데 이 사람들은 비록 이방 룻다나 욥바나 약간 이스라엘 지역 내가 아닌 바깥에 있었지만 헬라파 유대인이든 어쨌든 다 유대인들이었단 얘기예요. 그런데 오늘 누구를 만나냐면 고넬료를 만나요. 천사가 고넬료에게 나타나서 욥바에 베드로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를 청하라 라고 하죠. 그래서 사람을 보냈는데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집 앞에 딱 도착했을 때 베드로가 뭐하고 있었냐면 무두장이 시몬의 집에 옥상에 올라가서 기도하고 있었어요. 기도하다가 보니까 환상이 보이는 거죠. 하늘이 열리고 보자기 같은 큰 그릇이 내려오는데 그 그릇 안에 각종 짐승들이 있는 거예요. 뭐 동물들도 있고 새도 있고 많은데 문제는 뭐냐면 부정한 짐승들도 가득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뭐예요? 베드로에게 그걸 잡아 먹으라는 거예요. 근데 유대인들은 레위기에 잘 기록돼 있지만 정결 예식에 따라서 부정한 동물은 못 먹어요. 근데 베드로는 율법에 따라서 지금껏 부정한 음식을 먹은 적이 없어요. 그래서 천사에게 저는 지금껏 율례를 따라서 부정한 음식을 먹지 않았습니다. 먹지 않겠습니다. 라고 해요. 그런데 뭐라고 해요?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그래서 먹으라. 그러기를 몇 번 해요? 3번. 저 못 먹습니다. 하나님께서 깨끗하게 하신 걸 속되다 하지 말라. 저 그래도 못 먹습니다. 이걸 무려 3번 하고 올려져 갔다는 이 환상을 보고 이게 뭔가, 왜 이 환상을 보게 하셨나 고민하고 있을 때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찾아온 거예요. 성령이 베드로에게 그러죠. 내가 보낸 이들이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내려가서 그들과 함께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들과 함께 가이사랴의 고넬료에게로 갑니다.
근데 고넬료는 베드로가 아직 온다는 말도 안 했죠. 자기가 사람을 보내놓고 베드로가 오는지 안 오는지도 모르는데 친척들, 자기 친구들 미리 다 데려다 놓고 베드로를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들어서자마자 고넬료가 어떻게 합니까? 달려가서 그 앞에 엎드려서 절합니다. 자세하게 설명은 안 드리겠지만 사실은 그럴 수 없는 직급인데 지금 베드로를 보고 그의 앞에 절하고 있어요. 베드로는 그런 고넬료에게 유대인은 이방인들하고 교제하고 가까이 하는 게 위법이긴 하지만 천사가 하나님께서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이 없다 라고 말씀하셔서 부름을 사양하지 않고 왔다는 거예요. 왜 불렀냐는 거죠. 그러자 고넬료가 천사가 나타나서 이러이러하게 당신을 청하더이다 자초지종을 쭉 설명하고 당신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으려고, 주께서 당신에게 명한 모든 것을 들으려고 당신을 청했나이다 라고 대답하죠. 그러자 베드로가 한 고백이 바로 오늘 본문 시작하는 겁니다. 아, 하나님께서 왜 나를 이곳에 보내셨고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지를 깨닫게 된 거예요. 자신도 천사의 지시를 받아서 이곳에 왔는데 고넬료도 천사의 지시를 받아서 베드로를 청한 거예요. 그렇게 깨달아지는 순간 터져나온 베드로의 고백이, 자, 오늘 본문 34절, 35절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34절, 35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입을 열어 말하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멘. 내가 환상도 보고 무슨 의미인지 고민도 하고 대략 알아는 먹었는데 와서 고넬료를 만나고 고넬료가 하는 말을 딱 들어보니까 아, 하나님이 무슨 뜻으로, 하나님이 왜 뭘 하라고 보내셨는지를 깨달았던 거예요. 사실 굉장히 중요한 장면인데 베드로의 자기의 신앙적인 신념, 종교적인 신념이 깨어지는 순간입니다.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났을 때 가장 먼저 했던 말이 뭐예요? 유대인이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고 가까이 하는 건 위법이에요. 위법. 그냥 멀리하는 정도, 나 싫어하는 정도가 아니라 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예 못 만나는 거예요. 안 만나는 거예요. 이게 유대인들의 신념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사람들이 누구예요? 사마리아인들이었고, 더 나아가서는 이방인은 더했겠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일부러 사마리아로 지나가신 거예요. 그 사람들을 만나려고.
그러니까 그들의 신념은 뭐냐면, 유대인들의 가장 대표적인 신념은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신 백성, 선민의식이 자신들의 신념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할례를 행하고 안식일을 철저히 준수하고 성전을 대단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게 유대인들로서의 정체성이에요. 하나님 우리를 택하셨다. 우리 민족을 택하셨다라는 그들만의 확신, 신념. 그래서 이방인들은 뭐예요? 너희는 택한 백성이 아니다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토록 미워하고 멀리하는 이유가 바로 그겁니다. 순수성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하신 선민으로서의 정체성이 굉장히 강한데 자신들은 포로로 사로잡혔다가 돌아와서도 여전히 순수성을 잃지 않았는데 사마리아 사람들은 뭐예요? 이곳에 끌려온 사람들과 통혼해서 순수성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너희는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과 멀리합니다. 상종을 하지 않고 미워합니다. 이게 그들의 신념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너희와 달라. 너희와 상종하지 않겠어. 만나면 뭐예요? 위법이에요. 그러니까 나중에 베드로도 바울 일행이 온다, 누가 온다 소리를 듣고 이방인과 식사하다가 도망가 버리잖아요. 마치 아닌 것처럼. 왜? 유대인들의 신념이 이방인들과 교제하거나 가까이 하지 않는다. 우리는 택하신 백성이다. 자부심, 자긍심 뭐 이런 거 되게 강했던 거예요. 하물며 이방인들은 두말할 것도 없겠죠. 근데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는 분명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이게 예수님의 지상 대명령이라고 하잖아요. 그렇게 말씀하셨는데도 안 가는 거예요. 사마리아 사람들 교제해요, 안 해요? 안 합니다. 이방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려고 해요? 안 합니다. 그들의 신념에 갇혀서 예수님의 명령도 복음을 전하라는 하나님의 뜻도 별로 잘 따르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박해가 일어났고 그래서 흩어지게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빌립은 사마리아로 가서 복음을 전하고 베드로도 룻다에 가고 욥바에 가고 결국 가이사랴까지 오게 된 거예요. 환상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성령께서 그들에게 그들을 내가 보냈으니 두려워하지 말고 가라 라고 말씀하셔서 여기까지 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베드로는 여전히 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복음을 들고 가 이런 게 아니에요. 어쩔 수 없이 오기는 왔어요.
아마 그러지 않았다면 자신의 신념을 지키기 위해서 가지 않았을 것 같아요. 환상 중에도 먹으라, 그것들을 먹으라, 내 신념 지키기 위해서 먹지 않겠습니다. 무려 3번이나 그런 일이 있은 후 그곳까지 왔죠. 고넬료의 집에 와서 고넬료를 만나는 그 순간까지도 오기는 왔지만 썩 내키지 않은 것 같아요. 모르죠. 베드로가 어떤 마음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제 느낌은 아직도 좀 찝찝한 그런 상태였던 것 같아요. 부름을 사양하지 않고 오긴 왔으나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하지만 고넬료의 대답을, 복음을 듣고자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고넬료의 말을 듣고서 깨닫게 된 거죠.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보지 아니하시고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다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 아, 나는 이방인들은 멀리하고 복음을 전할 생각도 안 하고 그러고 싶지도 않았는데 아니구나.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으로서의 그 신념에 갇혀있던 것이 깨어지는 거예요. 그의 생각, 그의 가치관, 그의 신념이 깨어지는 겁니다. 자신들은 특별한 존재. 특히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교회 다니고 하나님을 믿는 백성인데 믿지 않는 사람들을 만나고 이러면 은근히 그런 게 우리에게도 있어요. 그렇죠? 스님하고 사귀면 어떨까요? 왜? 이게 우리의 기본적인 성향인 거예요. 물론 그들에게도 구원이 있다, 이건 절대 아니지만 그분들과 교제하거나 식사를 하거나 이게 뭐, 근데 우리는 은근히 나도 모르게 그냥 꺼려하는 이런 게 있는 거예요. 우리는 특별한 존재고 선민의식으로 똘똘 뭉쳐서 우월의식을 갖고, 그러면서 이방인들은 너희는 아무것도 몰라, 진리도 몰라 그러면서 멸시하고 경멸하는 게 은연중에 우리에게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유대인들의 신념이었어요. 우리보다 더했으면 더했지 덜하진 않겠죠. 엄청난 신념이었어요. 바울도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예수님을 만나기 전까지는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는 게 하나님을 위한 일이라 라고 확신했던 사람이, 누구보다도 확고하게 믿었던 신념으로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바로 바울이죠. 사울이잖아요. 흔들리지 않는 확고한 신념이에요. 옆에서 얘기하면 들릴까요?
아니야, 아니야. 이게 진리라고. 예수가 와서 성경이 말하는 메시아가 바로 예수라고. 말씀들이 증거하는 거 봐. 다 예수를 가리키고 있잖아. 예수가 행한 이적들 봐. 그가 가르친 하나님 나라의 말씀들을 봐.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고 놀라운 이적들을 행하고 말씀에 기록된 것들을 다 풀어서 증언하면 그가 생각을 바꾸고 마음을 바꿀까요? 그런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복음을 듣고 많이 바뀌는 사람들이 있지만 사울은 전혀 그렇지 못했던 사람이에요. 오히려 아무 어떤 증거들을 내도 필요 없어. 나의 신념이 우선이야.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은 어때요? 반박할 말이 없어요. 분명 맞는 것 같아. 그가 하는 말도 맞고 그가 하는 행위들을 보니까 반박하거나 부인할 수 없어. 그런데 받아들이지 않아. 맞는 것 같고 부인할 수 없지만 내 신념을 깨뜨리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는 거죠. 말씀의 참된 의미와 말씀이 가리키는 것, 가르치는 것, 하나님 나라의 가치보다 자신의 신념이 더 위에 있는 거예요. 근데 두려운 건 오늘 우리도 이럴 위험이 너무 많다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뭐 좌파냐 우파냐, 또 진화, 동성애, 굉장히 조심해야 될 언어들입니다. 우리가 각별히 분별하고 조심해야 될 언어들이지만 이 말만 나오면 노이로제를 보이고 아예 그냥 차단해버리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게 옳단 얘기는 아니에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상고해 봐야 되는데 그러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차단, 나의 신념이 우선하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러시아의 대문호인 그러니까 톨스토이, 도스토옙스키 잘 아시죠? 근데 톨스토이가 쓴, 이름만 아셔도 됩니다. 톨스토이가 쓴 여러 대작 중에 부활이라는 작품이 있어요. 근데 이 두 사람은 사실은 기독교인으로 기독교적인 색채를 가지고 이 글들을 썼어요. 근데 이 부활이라는 작품은 주인공이 이름도 어려워. 네흘류도프 그리고 카튜사라는 두 인물을 통해서 결국은 신념이 나를 바꾸지 못해요. 신념이 우리를 살리는 게 아니라 신앙이 우리를 바꾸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살린다라는 것을 전하고 있는 작품이에요. 근데 네흘류도프는 귀족이고 카추샤라는 여인은 천민, 좀 없이 사는 사람이었다가 결국에는 창녀가 되고, 그런데 네흘류도프는 귀족이긴 하지만 꽤 괜찮은 귀족이에요.
의식도 있고 농민들을 생각하는 그런 어떤 농지개혁이나 이런 것도 신경 쓰고 나중엔 자기 농토도 다 나눠주는 꽤 의식이 있고 괜찮은 그런 귀족이긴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그의 삶 자체가 많은 이들에게 고통을 주는 이기적인 삶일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구냐면 이 카튜사라는 여인을 하룻밤 자요. 그리고 아이를 임신했는데 버려버려요. 결국 태어난 아이가 죽고 이 여인은 창녀가 돼요. 나중에는 억울하게 살인 누명을 써서 이제 몇 년형을 받고 이렇게 복역을 하게 되죠. 근데 그 사실을 나중에 알고 이 네흘류도프가 아, 내가 잘못했다. 나의 잘못을 이렇게 상쇄시키고 보답하려고 카튜사란 여인을 돕고 자신의 아내로 맞이하려고 하지만 이 여인이 거부합니다. 그리고 다른 남자를 만나서 그 사람과 가정을 꾸려요. 네흘류도프는 자기의 신념과 이상에 따라서 이념에 따라서 뭔가 바른 일을 하려고 하지만 자신도 바꾸지 못하고 이 여인도 바꾸지 못하고 상황을 바꾸지 못해요. 근데 나중에 깨닫게 되죠. 마태복음 18장 말씀을 통해서 이 용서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것이 나를 변화시키고 상황을 변화시켜 간다라는 걸 깨닫고 거기서 안정감을 누려가는 내용입니다. 자, 명작 한 권 다 읽으셨죠? 자신의 본질을 깨닫고 내가 어떤 사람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오히려 자신의 영혼의 자유를 누리고 세상을 변화시켜 간다라는 이야기예요. 이때를 신앙적으로 보면 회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나의 본질을 깨닫고 내가 변화되어 가는 시점, 이걸 아마 회개라고 할 수 있을 거예요. 자신의 신념에 따라서 살아갈 때는 우리가 나도 바르게 살아가고 내 바른 신념에 따라서 세상을 바르게 세워가는 것 같지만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나의 삶을 정당화하는 도구일 뿐입니다. 이게 맞아. 이게 하나님을 위한 일이야. 라고 나의 모든 생각과 행동을 정당화하는 도구일 뿐이에요. 전혀 자신도 변하지 못하고 세상도 변화시킬 수 없는 게 신념이에요. 하지만 내가 그럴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고 내가 본질적으로 어떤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나면 그때로부터 변화가 시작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회개죠. 근데 회개는 완성이 아니라 변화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회개는 나의 신념, 나의 가치관, 나의 세계관, 가장 중요한 자기 중심성이 깨지는 사건이 회개가 아닐까 싶습니다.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는 거예요.
회개는 변화의 시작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베드로가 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오게 됐을까? 당연히 은혜였죠. 베드로가 예수님을 가장 먼저 만나는 순간 베드로는 뭘 하고 있었어요? 베드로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어부입니다. 물고기 잡는 사람이에요. 예수님을 만났을 때 베드로는 예수님을 들었긴 했겠지만 몰랐겠죠. 자신의 전문 분야에서 예수님을 만납니다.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는데 한 마리도 못 잡아요. 잡은 게 없어요. 그래서 그물을 깃고 있는데 예수님이 오셨죠. 말씀을 전하다가 배를 띄우라. 그리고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 어부가 밤새 물고기 잡으려다가 실패했는데 어부가 아닌 목수가 와서 깊은 곳에 가서 그물을 던지라. 들어요, 안 들어요? 근데 밤이 새도록 잡은 것이 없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내리리이다. 그랬더니 친구를 불러서 들어 올려야 할 만큼, 그물이 찢어질 만큼 물고기가 엄청나게 잡히는 거예요. 내가 내 어부의 신념, 나의 경험과 기술과 나의 이 어떤 그런 것들을 노하우를 통해서 절대 없어. 근데 그게 깨지는 순간이에요. 그때 베드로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자신의 그게 깨졌을 때, 신념이 깨졌을 때 뭐라고 고백합니까? 네. 누가복음 5장 8절입니다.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너 왜 뭘 잘못했어 뭘 하신 적이 없어요. 베드로가 가장 확실하게 붙들고 있는 어부의 전문성 앞에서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만 경험하게 했는데 내가 어떤 존재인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사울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자기 의로 똘똘 뭉쳐가지고 예수 믿는 자들을 잡아 죽이려고 대제사장의 공문을 가지고 받아가지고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 예수님을 만났어요. 그 바울이 예수님을 만난 후에 자신의 고백이 뭐냐면 죄인 중에 괴수라는 거예요. 자신의 제자인 디모데에게 쓴 편지에 그러죠. 자, 디모데전서 1장 15절입니다. 미쁘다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그리스도 예수께서 죄인을 구원하시려고 세상에 임하셨다 하였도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니라. 주님을 만나는 순간, 자신의 신념이 깨어지는 순간, 은혜가 임하는 순간 나의 본질을 깨닫게 되는 거예요. 아, 내가 얼마나 더러운 죄인인가. 그런데 그때가 죽어버리는 게 아니라 신념이 깨지면 내가 무너지고 죽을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그게 바로 사는 길입니다.
예수님을 만나면 나의 본질을 깨닫고 나의 신념이 깨어지고 참된 진리가 그 깨어진 틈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건 신념이 아니라 신앙입니다. 물론 신념 중요하죠. 하지만 진정 우리가 붙들어야 하는 건 신념이 아니라 믿음이에요. 내가 얼마나 믿음이 좋은가, 내가 얼마나 구원에 대한 확신이 있나, 이런 신념이 아니라 내가 얼마나 연약한 죄인인가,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얼마나 큰 은혜로 사랑으로 나를 살리셨는가 하는 이 깨달음과 고백입니다. 베드로가 고넬료를 만났을 때 그러한 환상들과 그러한 말씀들이 다 깨달아지니까 고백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베드로가 참된 깨달음으로 변화되어 복음을 전하니까 그 사람들이 다 변화가 되는 거예요. 베드로가 이 말을 하매 성령이 임하는 거죠. 베드로가 뭘 말을 해요? 전한 게 다른 게 없어요. 베드로가 전한 건 복음을 전해요. 그런데 언제 자신이 깨어지고 자신의 신념이 깨어진 후에 복음을 전하니까 성령이 임하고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나는 겁니다. 내가 가진 확실한 이거 가지고 가서 복음을 전할래 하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깨어지고 정말 깨닫게 됐을 때 내게 임한 그 진리로 입술을 열면 그 말을 듣고 사람들이 변화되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난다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그렇다고 우리가 믿고 있는 내가 가지고 있는 신념과 확신을 버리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신념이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라 믿음이 우리를 구원합니다. 그 믿음은 말씀에서, 신념이나 이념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서 임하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진리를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그리고 그 깨달아짐 안에서 내가 살고 내 곁에 또 다른 누군가를 살릴 수 있는 거룩한 구원의 통로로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